그래서 이렇게 저희도 교회 개척을 하고 삼 년 동안 일천 번째를 드렸어요.
아멘.
새벽, 저녁 해서 삼 년 동안 일천 번째를 드렸는데 쉽지 않습니다. 목사님들이 강당에 한번 올라왔다가 가볍게 조용하게 예배 인도하고 내려가실 것 같지만 이 속의 알맹이가 다 빠져나가요. 여러분들이 목사님을 잘 섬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
아멘.
왜 그럴까요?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원하시는데 그 이유즉 예수님이 얘들아 평안하냐?
아멘.
이렇게 물으셨단 말이에요. 그 우리는 하나님 앞에 평안의 복을 받았어. 근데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요? 항상 죽겠어, 죽겠어. 여러분들이 죽겠다는 말은, 말은 절대 우리 입에서 나오면 안 돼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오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, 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을 만나면 끝이 나요. 신앙의 방향은 교회를 잘 만나면 끝이 나요.
아멘.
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이 말씀 드리고 싶은 거야. 그런데 아, 제가 한 몇 년 동안요, 집회 좀 부탁합니다 그러면 이번에 말고 다음에 가면 안 될까요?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니까 참으로 신기한 거는 집회 문이 닫혔어요. 몇 년 동안. 그래, 나는 내 교회를 좀 더 이제 회복시켜 놓고 내 교회에 충실하고 그 이후에 내가 집회 다니면 돼. 그랬는데요. 따라합시다. 내 입의 말은 곧 씨앗이 되고
내 입의 말은
씨앗이 되고 그 씨앗은 싹이 나서 자라고
그 씨앗은 싹이 나서 자라고 열매를 맺는다.
열매를 맺는다.
죽겠어요, 죽겠어요.